어, 제가 제일 은혜 받은 말씀은 그 이사야서 사십이 장에 상한 갈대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아니하신다. 그 말씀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말의 뜻은 우리는 상한 갈대 같은 존재 같아서 사람들은 아, 뭐, 저 사람 갈대가 상했거나 하면 아예 막 꺾어버리고 뭐 취급도 안 합니다. 꺼져가는 등불, 뭐 꺼져가면은 뭐 물로 뭐 완전히 뭐 꺼버리든지 그렇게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상한 갈대같이 뭐 사람들에게 꺾여지는 버림받는 그런 사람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그 말씀에 제가 참 은혜를 받았는데, 요즘에 그 나라의 모습이나 뭐, 뭐 전 세계적으로 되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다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등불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것밖에 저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요즘에 많이 느낍니다.
음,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 마치게도 하시는 역사를 보여줄 것입니다.
음,
얼마 전에 우리 아들이 우리 집안 식구들 가족 창이 있습니다. 가족 그 카톡이 있는데 이번 새롭게 하소서에 나온 목사님 중에 윤치영 목사님 혹시 보셨습니까?
네, 네,
예? 보셨습니까? 그 부산 사람이대요.
많이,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이 보라고 하니까 우리 사람하고 이제 봤습니다. 저는 이제 볼까 말까 하다가 <laughs> 한 번 했는데 백만 뷰, 백만 명이 봤다는 거예요.
음,
그 짧은 그 기간에 그 씨비에스 주영훈 집사가 이제 그 사회를 보고 그렇게 여러 사람이 이렇게 같이 하는 그런 역사가 없답니다. 짧은 시간에 백만 명이 그렇게 본다는 거 있을 수 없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편을 열심히 보고, 저는 또 성격이 또 뭘 또 집중해야 되니까 책을 또 구입을 하는 거야. 아, 그 책이 또 없어가지고 그 뭐 열흘 만에 책을 구입을 해가 쭉 보니까 부산 사람이고 뭐 이제 이렇게 그 부산에서 또 영락교회에서도 또 파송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쭉 이야기를 하던데, 주영훈 집사가 마지막에 뭐라고 말을 하던가 하면 저는 참 뜻깊게 그 새겼습니다. 이분의 마지막 이제 모든 것을 이제 멘트로 마무리하는데, 이제 자기의 멘트입니다. 이 하고 관계가 좀 없, 없는 것도 되지만은 이제 있는 것도 있는 그런 부분인데, 하는 말이 뭐냐면 지난 십 년의 세월을 돌이켜볼 때에 앞으로의 십 년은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할 때는 십 년을 예상할 수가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을 주실까 기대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작년이나 지난날의 삶을 우리가 하나님이 인도하심이 이렇구나 하고 신앙 고백을 분명히 하면 앞으로의 생활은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분명히 인도하신다. 믿으십니까? 예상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큰 축복을 주실 것인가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마음에서 작년에 좀 묵상을 했습니다. 아, 우리 아들이 왜 이걸 보라고 했을까? 우리의 올해의 한 해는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예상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난날을 우리를 인도하신 것을 확실히 믿으면, 아, 이렇게 인도해 주실 것이다 믿어질 뿐 아니라 얼마나 큰 축복을 주실 것인가 하고 기대한다. 올해는 예상도 하시고 기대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들려오는 소식들은 전부 다 뭐 어렵고 안 좋은 이야기만 많이 듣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가지면 소망이 있고 우리는 다 살아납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 고린도 교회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은 항상 안 좋은 이야기만 들려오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전서 후서를 이렇게 많은 양으로 두 번에 걸쳐서 편지를 보냈다는 것은 교회가 그만큼 시끄럽다는 거예요. 할 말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전서 후서인데 고린도 후서가 마지막 아닙니까? 두 번의 편지의 마지막에 마지막에 왜 이 말씀을 적었겠습니까? 자, 사 절 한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이 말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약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합니다.
그래 지금까지의 생각을 바꾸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약하십니다. 아멘입니까? 그럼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면 예수님이 왜 약하십니까? 예수님 얼마나 많은 기적을 베푸시고 얼마나 많은 능력을 행하셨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시끄럽고 힘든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두 번의 편지를 쓰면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했느냐? 예수님은 약하십니다 하고 쓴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약하십니까? 예수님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의 신의 능력으로 이 땅에 오시고 한편으로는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양손이 다 우리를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약하십니다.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했습니다. 예수님이 약하심으로 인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빌립보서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빌립보 이 장 제가 읽겠습니다. 이 장 육 절부터 쭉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이 말은 예수님이 스스로 낮아지셨다 이 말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약하심은 스스로 낮아지신 것이다. 스스로 낮추셨다. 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우리의 인간의 모양으로 이 땅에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얼마나 낮추셨느냐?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약하신 그 뜻은 스스로 낮아지시고 낮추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자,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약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laughs> 오늘 뭐 약하다니까 <laughs> 또 마음에 부담이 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은요, 너무나 참 우리에게 위대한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봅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 절 제가 읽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십삼 장 사 절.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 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했습니다. 따라합시다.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그 안이라는 말은 누구 안입니까? 예수님 안인데 우리도 약하다고 되어 있어요. 저는요, 사실, 예, 딴 데 가서는 이런 말 안 하는데 여기 와서 합니다. <laughs> 제가 작년에 성경을 읽다가 여기 기록했어요. 작년 연말에 아, 여기다가 딱 날짜까지 제가 기록을 했는데 읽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누구 안에 있느냐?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근데 내가 약하다고 했어요. 주님은 저에게 뭐라고 하셨냐? 너는 약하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 내가 누구 안에서 약하냐? 우리는 항상 그럽니다. 아이고, 나는 약합니다. 그래서 나는 못합니다. 이거 해주십시오. 아이고, 나는 못합니다. 안 합니다. 못합니다. 다른 사람 시키세요. 그렇게 하는데 항상 약하다는 의미는 무엇으로 증명하려고 하냐? 내가 약하다. 내가 지금 몸이 약하다. 내가 남에게 말할 수 있는 힘이 약하다. 항상 약하다는 말을 내 편에서 약하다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디서 약합니까? 그 안에서, 주님 안에서 약한 겁니다. 아멘입니까? 왜 그 안에 있느냐? 주님 아니냐? 바로 예수님이 약하신 그 안에 내가 약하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작년에 이 말씀을 읽다가 성경을 그렇게 읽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으로 와닿았어요. 아, 내가 약하구나. 항상 내 편에서 내가 스스로 약하다. 아이고, 내가 몸이 약하다. 병들었다. 아이고, 내 자녀를 보면 내가 좀 약하다. 다른 사람 비해서 내가 좀 내세울 것 없다. 항상 모든 것을 내 편, 비교에 의해서 내가 약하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약함이 어디에 있느냐? 그 안에서, 주님 안에서 내가 약하다. 우리 예수님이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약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약하다는 걸 내가 인정하는 겁니다. 자, 올해는 우리가 약합니다 하고 인정합시다. 따라합시다. 나는 약합니다. 그런데요, 그 약한 그 약함은 어디에 있느냐? 주님 안에서 내가 약하다. 왜? 주님이 약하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과 똑같은 약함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나 봅시다. 사 절 계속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여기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에 시끄럽고 힘들고 어려운 이런 교회에 계속해서 메시지 전하는 마지막에 마지막은 뭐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마지막에 모든 초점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나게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시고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가 기도하고 계신다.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여기 봅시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말이 몇 번 나옵니까? 자, 사 절에 하나님의 능력이 몇 번 나옵니까? 두 번 나오잖아요. 약함도 몇 번 나옵니까? 약함도 두 번이에요. 약하셨으나 약하심으로 주 안에서 약하나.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신 예수님에게는 어떤 것이 적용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이걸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살아나게 하셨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약하지만, 우리는 약하지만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했어요. 아, 제가 이걸 읽다가 깜짝 놀랐어요. 그와 함께 살리라 이 말은 이천이십일 년도 올 한 해도 누구와 함께 살아라 그 말입니까? 그와 함께. 그가 누구십니까? 하나님도 될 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 될 수 있고. 왜? 우리와 똑같이 약하심으로 나도 주님 안에서 약해진 내 인생을 내가 깨닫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항상 우리를 살아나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가 살아난 거면 그와 함께 살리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리라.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실 때 나도 그 십자가 안에서 나도 죽었고, 무덤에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죽어도 사는, 영원히 사는 축복의 사람이다. 그렇게 믿어질 때 그와 함께 살리라. 여러분, 자, 우리 한번 크게 외칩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내가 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약함을 분명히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약함을 인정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누구냐? 사도 바울 자신이 자기 간증을 하는 것입니다. 자, 십이 장 봅시다. 십이 장 사도 바울이 스스로 이제 자기가 스스로 간증하고 고백합니다. 십이 장 구 절.
십이 장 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부터 몇 절까지 읽느냐? 십구 절 십 절. 구 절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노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궁핍과 자, 여기 약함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 약함이라는 그 메시지가 몇 번 나오느냐 봅시다. 구 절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리라. 약하다. 자기의 약함 때문에 힘들고 어렵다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어떤 확신이 있냐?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자기가 온전해진다. 왜냐하면 자기는 자유한다 그 말이에요. 내가 약하지만 내 능력이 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다. 그렇게 믿어지는 겁니다. 자, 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하며 여러 약한 것들에 자랑, 자랑한다. 자기의 약함을 오히려 자랑하는데 왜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온다. 조금 전에 설명했던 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나게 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문다. 내 속에 내가 약할 그때에 내가 자랑한다. 왜? 내 능력이 약한 그때에 우리 주님이 능력이 역사하실 것이다. 자, 세 번째 뭡니까? 십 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 궁핍, 박해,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사도 바울처럼 고난 많이 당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감옥에서 모진 고생을 다 했습니까? 핍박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그래서 자기는 뭐냐? 능욕, 궁핍, 박해, 곤고 이걸 기뻐하는데 약한 그때에 강함이 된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물어봅시다. 사도 바울이 평범한 사람입니까? 보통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주 위대한 사람입니까? 학문적으로 얼마나 깊은 사람이에요? 최고 학문을 가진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특출한 사람입니다. 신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세상적으로 보면은 모든 사람에게 뛰어난 실력자입니다.
그런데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니까 자기의 약함을 철저하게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만 내가 나타낸다. 그러면서 수많은 체험을 하면서 마지막에 내린 결론이 뭐냐? 딱 약함이 세 번 나오잖아요. 봅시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내가 온전해진다는, 온전해진다. 깊은 깨달음을 얻었고, 또 내가 약할 그때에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러 기적과 표적을 보여주신다. 그리고 봅시다. 능욕당하지요, 궁핍당하고 박해, 공고당하던 약한 그때에 내가 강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자기 체험이 분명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 그리스도의 약하심으로 십 절, 아, 예수님도 약하셨구나 깨달아지는 겁니다. 깨달아지면서 우리도 그 안에서, 우리도 주님 안에서도 우리는 약한 사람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예수가 살아나신 것처럼 나도 살아난다. 살아나서 너희들에게 이 말을 전한다. 나의 간증이 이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그와 함께. 올해는 그와 함께 삽시다. 어떻게 삽니까? 나는 약하지만 왜 약하냐? 주님 안에서 내가 약해진 사람이에요. 주님을 발견하고 나니까 나는 약해진 사람이에요. 그 윤치영 목사님이 이제 호주 감옥에서 어려움을 많이 당했다 아닙니까? 뭐 좀 우리나라하고 조금 이제 그 뭐 교도소도 안에도 다르고 재판도 다르고 조금은 다르지만은 조금 뭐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고생했는데 책을 자세히 보니까 일 년 고생한 자도 이 년 고생을 했더만. 열, 한 십 주 만에 교도소에서 생활하다가 나왔는데 보석으로 나오니 다시 또 재판했는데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는 무죄고 한 가지가 그래가 또 일 년 고생을 하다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중국 상해 이쪽으로 이런 쪽으로 이제 선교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서 자기가 깨달은 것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복음을 힘있게 전하니까 수많은 사람 변화되더라. 그 악독한 사람, 가장 악한 사람이 그 어느 나라 사람이냐니까 좀 재밌는 표현인데 베트남 사람은 그렇게 악하다는 거예요. 성경책을 찾는 사람이 있는데 그 원목이 그 교도소니까 그 교목이겠지. 교목이 <laughs> 보니까 베트남 사람이 성경책을 막 찾고 나누어주고 막 그래. 그 무슨 일이냐. 이제 윤 목사, 그때는 전도사죠. 윤 목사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물어보니까 한 사람은 변화시키고 이 사람이 막 불이 붙어가지고 막 제일 책이 안, 안 나가는 그 나라 책이 뭐냐면 베트남어로 된 성경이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대남이 딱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걸 체험하게 돼요. 치유가 일어나고. 그래서 확신을 가지고 중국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수많은 사람이 막 귀신이 떠나고 병자 권사님, 권사님이지요. 집사님이. 그 보셨다, 윤치영 목사님 보셨다면서요.
완전.
그렇지요. 저는 뭐 책을 어제 열흘 만에 구해가지고 책을 쭉 다 봤어요. 야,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거예요. 자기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교도소 안에서 강하게 체험한 거예요. 약할 그때에 강함 되시는 주님을 체험하게 돼요. 담대하게 외쳤더니 하루마다 막 놀라운 표적이 일어났어요. 오늘 저는 그와 함께 살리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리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리라. 나는 약하지만 내가 약한 거 아닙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약해진 사람이다.
음.
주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 약한 너를 내가 강하게 하리라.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살아갈 때 저는 이 말씀으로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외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이 말씀, 깨달은 말씀을 전하는 것뿐입니다. 사도 바울도 세 가지를 분명히 내가 약했다. 내 삶 속에 이렇게 약한 사람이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한다. 약할 때 나는 오히려 자랑한다. 약할 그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다. 자, 한 절 마지막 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열매를 맺게 되겠는데 예수 그리스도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발견한 사도 바울은 세 번이나 약하다, 약하다, 자랑한다. 그렇게 약함을 고백하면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는 기간이다. 약할 그때에 강함 되시는 주님을 체험할 수 있다.
시끄럽고 어렵고 힘든 고린도 교회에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모습, 지금도 이 시대는 너무나 어렵고 힘들지만 약함 대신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살아갈 때에 약할 때에 강함 되시는 주님을 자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하고, 이 말씀이 진리인 것을 확신할 때 내가 약한 것이 아니고 내가 주님 안에서 이미 약해진 사람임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무덤에서 살리시고 모든 만민이 뛰어난 이름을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찬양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포할 때마다 따르는 증거와 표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쁄라교회 안에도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고 이 병원 안에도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의 삶의 현장과 직업과 가정 위에도 회복과 영광으로 춤을 추는 회복의 축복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다시 한번 새롭게 만져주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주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은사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